호세아 12장 4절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앞뒤 자운의 성도랑 인사하겠습니다. 식사 잘 하셨습니까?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손님.
네.
아니, 강권사 왜 안 나왔냐 하길래요.
아, 강권사님, 오늘 새가족 돌보시느라고 좀 늦는 것 같습니다.
그 막내 처제가 와서 막내 처제가 또 왔어요, 손님.
예. 가족 전도가 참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저도 정말 여러 번 간증했습니다. 저희 아버님 교회 나오다 안 나오다 나오다 안 나오다 많이 그러셨거든요. 예, 그래서 가족권이 참 어렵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우리 처제분 나오셔서 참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만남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몇 명쯤 만날까? 우리 시동리 주민들은 조금 덜 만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을 사람들과 교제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좀 적을 수 있습니다만, 한 사회학자의 연구에 의하면 한 사람이 일평생 동안 만나는 사람이 한 3,000명에서 5,000명 정도 된다 그래요. 이해가 되세요? 정권사님 3,000명에서 5,000명 기억 다 안 되시죠? 예. 태어나서 부모님 만나고 가족들 만나고 또 학교 가서 학교 친구들 만나고 남자들은 군대 가면 전우들 만나고 또 직장 동료들 만나고 또 성도들은 또 교우들을 만나게 됩니다. 또 큰 교회 같은 경우는 더 많은 성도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사람은 두 종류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오래 기억에 남습니까? 첫 번째는 좋은 사람, 두 번째는 나에게 아픔을 준 사람. 이 두 종류의 사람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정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대상이 바로 좋은 기억과 나쁜 기억을 남겨둔 사람입니다. 자, 입장을 반대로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좋은 기억을 많이 남기셨습니까? 아니면 혹시 나쁜 기억을 남겨주신 그런 기억이 있으십니까? 저는 우리 만남의 축복 가운데 우리 시동교회 성도들 만나는 사람들의 일생 가운데 여러분들은 항상 좋은 기억을 남겨줄 수 있고 여러분 만난 것이 참 축복이다라고 여겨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을 떠올리면 괜히 기분이 좋고 또 만나고 싶고 또 좋은 기억이 떠오르면 미소가 떠오를 수 있는 그런 좋은 추억과 기억을 많이 남겨줄 수 있는 좋은 기억을 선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나 동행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이 좌우됩니다. 자음은 모음을 만나 글자가 됩니다. 작은 불꽃은 바람을 만나 큰 불꽃이 됩니다. 칼이 어머니를 만나면 요리가 됩니다. 도둑을 만나면 사람을 해치는 데 사용됩니다. 쓰레기가 백남준과 만나면 예술품이 되고 길가의 바위돌이 미켈란젤로를 만나면 다윗상이 됩니다. 철이 철을 만나면 더욱 날카로워지지만 철이 물을 만나면 녹이 습니다.
천하장사 삼손은 작은 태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에는 그 의미가 있다는 말이죠. 천하장사 삼손은 태양의 작은 태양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삼손이 만난 여인이 누굽니까? 누구예요? 삼손이 누굴 만났어요? 들릴라를 만났습니다. 자, 이 들릴라라는 이름의 뜻은 밤입니다. 자, 삼손은 작은 태양이고 들릴라는 밤입니다. 여러분, 작은 태양이 밤을 만났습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좋은 만남이 나쁜 만남이면 나쁜 만남이죠. 태양은 빛이 나야 되는데 밤을 만나서 어둠의 길을 가게 됐다는 얘기. 그래서 눈도 뽑히고 영혼도 어둠의 골짜기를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만남, 그 만남을 볼 줄 아는 눈, 그 만남과 동행하는 것이 복된 삶입니다. 잠언서 27장 17절에 보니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우리가 어떤 인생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다른 삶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세워 세계 최고의 거부가 된 빌 게이츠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스티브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기술적인 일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 무슨 말이냐면 스티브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창업 초기 영업의 1인자로 불렸던 스티브 발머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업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야 되지만 그 만든 것을 팔아야 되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 농사를 잘 짓습니다. 그렇죠? 농사를 잘 지었어요. 그리고 고추가 대박이 났고 쌀이 대풍이 났습니다. 이렇게 많은 농사물들이 대박이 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목사님들이에요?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팔아서 뭘 만들어야 돼요? 현찰을 만들어요. 현찰. 돈을 만들어야 돼요. 자, 여러분 농사를 잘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해요? 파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그런 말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판로만 있다면 고추 더 심을 텐데, 참깨 더 심을 텐데, 콩을 더 심을 텐데, 그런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컴퓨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데 아주 천재적인 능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쓰면은 버튼을 누르면 윈도우가 뜨잖아요. 그것을 소프트웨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이 판매에는 완전히 젬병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빌 게이츠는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아주 천재적인 능력이 있었지만 이것을 파는 영업에 있어서는 완전히 문외한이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영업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대학 시절 알고 지냈던 스티브의 얼굴을 떠올리고 즉시 그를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둘이 만나서 협력함으로 회사를 반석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업계 정상에 서게 된 것은 빌 게이츠가 스티브 팔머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빌 게이츠가 스티브 팔머를 만나지 못했다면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알릴 수 없었고 판매할 수 없었고 수익을 남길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남편은 아내를 잘 만나야 하고, 여자는 무슨 팔자 그래요? 무슨 팔자 그래요? 뒤웅박 팔자. 근데 저 집사 이게 무슨 말이에요? 뒤웅박이 뭐예요? 뒤웅박, 장로님 뒤웅박이 어떤 박이에요?
저는
굴러가다가 편한 자리면 자경이고 삐딱이 매달려 있으면 잘못 간 거라고.
예. 예. 아, 뒤운박 팔자.
뒤막 쭈그려서.
여자의 인생은 어떤 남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이야기죠. 이순환 권사님 무슨 팔자예요? 대박난 팔자죠. 정명문 권사님도 대박난 팔자. 심순덕 권사님 대박났잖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아, 왜 아멘들로 아니야? 할렐루야. 신 권사님 아멘 했어요. 정 권사님 아멘. 아멘. 이순환 권사님 할렐루야. 현찮아. <laughs> 한 젊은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줄 보석을 사려고 귀금속 상인을 찾아갔습니다. 상인이 여러 보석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사랑하는 연인을 위한 아주 특별한 보석을 원했습니다. 잠시 고민하다 상인은 마침 그런 보석이 있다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금고에서 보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보석은 아주 평범해 보였습니다. 별다른 광택도 없고 세공도 별로인 것 같은데 왜 그 보석이 특별하단 말씀입니까? 손님이 물었습니다. 특별한 것에는 다 이유가 있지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상인은 손안에 보석을 쥐고 있다가 몇 분 후에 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랬더니 평범했던 보석에서 영롱한 무지갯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지고 나올 때는 분명히 빛이 나지 않는 그런 평범한 돌덩이였는데, 보석이었는데 손에서 몇 분 쥐고 있다 펴니까는 무지갯빛 영롱한 빛이 나기 시작하면서 너무나 아름답고 값어치 있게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 보석은 무엇일까요? 사모님, 이 보석은 무엇일까요? 제가 안 사줘서 모르죠. 제가 사줬으면 알 텐데. 예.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랬더니 이 보석은 오팔입니다. 오팔. 오팔 보석 혹시 갖고 계신 분 있나요? 오팔. 없으신 분들은 꼭 집에 가서 남편에게 사달라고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목사님 그러는데 그거 쥐고 있다 펴면 무지갯빛 영롱한 빛이 나면서 너무나 멋있대. 그냥 보면 평범한 보석 같지만 사람 체온이 닿으면 이런 빛이 나는 거예요. 사람이 있어야 빛이 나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 이보다 특별한 보석은 없을 것입니다. 그냥 있을 때는 별것 아닌데 사람의 체온이 닿으면 이 보석은 빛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보석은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보석이에요. 내 사랑하는 여인에게 이 보석을 선물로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정채봉 작가에 따르면 5종류의 만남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생선 같은 만남입니다. 여러분, 생선은 처음에는 싱싱하지만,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 금방 상하고 비린내가 납니다. 생선처럼 시기 질투하고 싸우며 원한만 남기는 만남입니다. 저는 고등어회를 딱 한 번 먹어본 것 같아요.
제주도에 갔을 때인가요? 그 스키다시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고등어회를 맛보기가 왜 힘들까요? 왜 힘들까요? 이 고등어는 뭐가 급해요? 성질이 되게 급해요. 그래서 건져 올리면 금방 탁 죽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회는 사는 걸 떠야지 맛있잖아요. 그렇죠? 오래된 회는 맛이 없습니다. 맛이 없어요. 흥분해서 뭐 치네. 회가 먹고. 자, 이 고등어 회는 금방 죽어버려요. 자, 생선과 같은 만남은 만날 때는 처음에는 막 싱싱하고 너무 좋은데 오래가지 않아서 금방 상하고 비린내나고 냄새나는 만남, 썩는 만남. 이것이 생선과 같은 만남이에요. 두 번째는 지우개 같은 만남이에요. 아무 의미 없이 곧 기억에서 지워지는 시간만 아까운 만남이에요. 그러니까 이 만남이 오래 기억되지 않는 만남이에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일평생 동안 3,000명에서 5,000명 만나는데 기억이 남지 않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무슨 만남이에요? 지우개 같은 만남이에요. 그냥 의미 없는 만남, 쓸데없는 만남, 시간만 낭비하는 만남, 이런 만남은 지우개 같은 만남이에요. 세 번째는 건전지 같은 만남입니다. 쓸모 있을 때는 들고 있다가 필요가 없어지면 멀어지는 수지타산적인 만남이 바로 건전지 같은 만남이에요. 이 마이크에도 뭐가 들어가 있어요? 건전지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이 작동할 때는 건전지가 살아있을 때는 음성을 확장시켜서 마이크의 기능을 다 하지만 이것이 배터리가 다 방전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버리는 거예요. 나에게 이득이 있을 때는 가까이 하다가 쓸모가 없어지면 버리는 만남. 이해 타산적인 만남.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만남. 이것이 뭐예요? 건전지 같은 만남. 이해 타산적인 만남. 네 번째, 꽃송이 같은 만남입니다. 여러분, 산에 있는 진달래는요, 계절이 봄이 돌아오면 항상 피어오릅니다. 너무나 멋있죠. 너무나 아름답죠. 그런데 꽃꽂이는요, 딱 며칠 아름다워요? 딱 3일에서 5일, 길게가 일주일 아름다워요. 뭐냐면 꽃송이 같은 만남 뭐냐면 화려하게 피지만 금방 지고 마는 끝이 안 좋은 만남, 이것이 꽃송이 같은 만남이에요. 우리 시동교회 모든 성도들은 만남 가운데 서로서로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 모습으로 처음에 좋다가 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변질되는 만남이 아니라 처음과 끝이 여일한 만남, 동일한 그런 모습으로 만남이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다섯 번째, 손수건 같은 만남이 있습니다. 슬플 때 눈물을 닦아주고 힘이 들 때 땀을 닦아주며 서로 의지하는 아름다운 만남. 우리 시동교회 모든 성도들은 무슨 만남이요? 손수건 같은 만남이요. 힘들 때 눈물 닦아주고 정말로 고단할 때 땀을 닦아주고 그리고 어려울 때 서로 의지할 수 있는 손수건 같은 만남을 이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팔이 사람 지원을 만나야 빛이 나는 것처럼 사람도 하나님을 만나야 특별해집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나는 그저 그런 평범한 인생이었는데 내가 하나님 만나고 나서 변화받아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잖아요. 우리 시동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손에 지음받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빛이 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축복된 만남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만남으로 일하시고 만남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날 만남 중에 가장 중요한 만남 누굴 만나는 거예요? 누굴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왜요? 하나님 만났으니까, 예수님 만났으니까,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니까, 이 세상에 좌우되는 삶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면서 보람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축복된 만남의 결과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인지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하나님이 누굴 만났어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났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나님이 다윗을 만나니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이 되었습니다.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바울은 마게도냐에서 루디아를 만남으로 유럽이 복음화되는 기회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자주장사 루디아가 사도 바울의 선교를 돕는 사역을 감당했어요. 여러분, 목회자들에게 참 힘이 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마음을 의지하고 재정적으로 의지하고 정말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힘이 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방 선교의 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여러분, 그 배후에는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남의 축복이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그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남을 통해서 재정적 후원과 그리고 영적 후원을 받게 됨을 통해서 힘있고 능력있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이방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좋은 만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예수를 구원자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12명의 제자의 면면을 보면 일관성이 없습니다. 무식한 어부도 있습니다. 죄인 중에 죄인이라 불리던 세리 마태도 있습니다. 혁명투사와 같은 열혈당원도 2명이나 있었습니다. 누구든 덤비라던 수제자 베드로가 있는 반면 돌다리도 두드려볼 의심덩어리 도마도 있었습니다. 도래할 예수님의 나라를 꿈꾸며 한자리 차지할 야망으로 부풀었던 야고보와 요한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을 보면 신분도 달랐고 성격도 달랐고 가치관도 달랐고 그들이 추구하는 것도 다 달랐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시대에 조금은 함량 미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부족한 인생이었습니다. 그 부족한 인생들 12명이 예수님의 제자의 조합이 되었고 그 그룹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게 되었고 초대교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축구 잘하는 사람을 모아야 훌륭한 축구팀이 되고 노래 잘하는 사람만 뽑아야 멋진 합창단을 만들 수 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을 만들었는지 뽑았는지 알 도리가 없습니다. 분명한 점 하나는 이들이 모두 자랑스러운 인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품이 있고 지혜가 풍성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들은 무지하고 어리석고 성급하고 의심 많은 그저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 위대한 사도로 쓰임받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 같은 인생도 하나님이 쓰십니다. 하자 많고 부족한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쓰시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실 때 여러분들은 변화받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만나서 지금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점 또 하나는 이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3년의 동고동락을 마치고 마가다락방의 역사를 체험한 제자는 엄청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이상적인 신앙 공동체인 초대교회를 일으켜 세운 탁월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교회의 비전을 이렇게 꿈꿉니다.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꿈꾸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겁니다. 많이 낸 사람들이나 적게 낸 사람들이나 교회 안에서 위세를 떨지 아니하고 위축되지 아니하고 똑같이 쓰고 똑같이 나누고 똑같은 대우를 받으면서 똑같이 존중하고 인정받는 아름다운 공동체, 모이면 교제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그래서 초대교회적인 교회를 우리는 꿈꾸는 것입니다. 우리 시동교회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이든지 간에 똑같은 대우를 받고 똑같은 발언을 하고 똑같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어떠한 사람이든지 동일하게 존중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교회, 모이면 기도하고 나가서 전도하는, 그래서 초대교회와 같이 아름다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능력 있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시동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누군가에게 우리는 아름다운 만남의 축복의 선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동교회 성도들이 이 세상에 나가서 마을에서 우리 성도들을 만날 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축복의 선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희망을 볼 수 있는 축복의 만남의 선물이 될 수 있는 우리 시동교회 모든 성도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성숙해야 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과 인격이 날마다 성장하고 날마다 아름다워져서 우리 성도들을 만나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얻게 하시고 저들의 인생 가운데 좋은 기억으로 기억될 수 있는, 만남으로 기억될 수 있는, 아름다운 만남으로 기억될 수 있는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동교회 모든 교우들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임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그 만남을 또 다른 사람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 소개하고 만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복음의 전달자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